자, 김 원장님, 이 bipolar sealing device의 원리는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Bipolar forcep도 이게 두 개가 있죠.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서 양쪽에 물리는 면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 안에 조직을 끼우실 때 이 안에 수분도로 전기가 치식하면서 악력을 주시면 서서히 짜부러뜨리면서 실링을 하는 거잖아요. 당연히 한 번에 확 물어버리시면은 수분이 빠져나가면은 전기 신호가 안 가죠. 지금 제 보기에는 예, 걷다 놓고 하세요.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sealing device 아니에요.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놓고 서서히 놓고 짜부러뜨리면서 가야죠. 한번 꽉 물리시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럼 수분이 쭉 빠져나가잖아요. 생체 조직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락킹 장치가 있는 거는 그때 다 끝났을 때 서서히. 지금 Harmonic도 마찬가지예요. 이 Harmonic 같은 경우도 초음파 진동을 때릴 때 보는 거예요. 이렇게 보면서 악력을 주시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서서히 짜부러뜨리면서 치 하면서 눌러가야 하는 거죠. 그렇죠? 한 번에 꽉 눌러셔갖고 뭐 클램프 물리시듯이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조직을 익혀가면서 치 들어가는 거죠. 그렇게 해보세요. 제 보기에는 별 문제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계속 나갔던 물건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. 고주파가 좋은 거예요.